반갑습니다. 쭌이덕입니다. 오늘 들어갈 내용은 유통화장품 안전관리에서 작업자의 안전관리에 대한 내용인데요. 작업자라고 하면 우리가 되겠죠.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이 작업자. 저번 강의도 그렇고 이 위생이란 말이 참 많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만큼 안전, 안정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우리 오늘도 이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이 강의 같은 걸 처음 찍기 시작한 이유를 제 걸 처음 보신 분들은 알 텐데, 처음에 이걸 만들 때는 유튜브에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시험을 검색해도 아무런 영상이 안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막상 저 자체도 답답하기도 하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아, 지금은 찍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잘 참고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 영상도 참고하시면서 여러 번 반복 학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문의해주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라이브 할 때 떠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보시면 됩니다. 갈게요. 작업자의 위생관리인데 우리가 작업장에서 직원이 작업자죠. 그러니까 제가 먼저 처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작업장이라는 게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의 혼합소분실이 되겠죠. 네, 이 혼합소분실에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작업장에서 작업자가, 혼합소분실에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오늘 배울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 중점적으로 봐야 될 내용이 되겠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씨지엠피에 나와 있는 직원의 위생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볼 생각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적혀 있는 거 이번 거는 한번 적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적어볼게요. 네, 오늘 새로 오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갈 건데, 방금 작업장 내에서 직원의 위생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여기서 어떤 부분이 들어가냐면 복장이랑 건강 상태, 직원에 의한 제품 오염 방지, 손 씻는 법, 작업 중 주의사항, 교육 훈련을 받지 않은 직원 위생관리. 크게 주저리 적어놓으면 이런 내용인데 어렵진 않아요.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상태죠. 기준이란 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고, 위생 상태란 건 이러한 상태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 차이를 아시겠나요? 그거랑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혼합 소분 시의 위생관리 규정인데, 왜냐면 우리가 이제 혼합 소분할 때 위생관리가 우리가 주로 해야 될 내용이니까 조금 더 중요하게 보셔야겠죠? 그 다음에 세제, 소독제, 이거는 간단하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작업자의 위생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작업자의 기준이, 위생 기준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작업자의 위생이 중요한 이유는, 그렇죠, 오염 방지 맞습니다. 각종 미생물 오염의 원인이 있거든요. 사실은 작업자예요. 작업자로 인해서 오염이 발생되는 경우가 가장 많기 때문에 우리가 작업자의 위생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겁니다. 손바닥에 보면 굉장히 많은 미생물들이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게 아마 황색포도 상구균이라고 생각할 건데, 그 황색포도 상구균이 보면 이렇게 포도처럼 생겼어요. 균이 이렇게 포도처럼 뭐 이렇게 다 붙어있진 않지만 막 이렇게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 균인데, 이 균이 식중독이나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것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세제랑 소독제 이런 것도 다 그런 이유에서 사용하고 배우는 걸 건데, 그래서 위생에 대해서 조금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결국엔 이 단원도 핵심이 그거예요. 깨끗하게 일을 하자. 니네가 깨끗하게 일을 해야 오염이 안 되니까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다음 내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업장이 맞춤형 화장품 작업장이고 작업자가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일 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갈 건데, 소분 혼합할 때, 소분 혼합 전과 소분 혼합 도중 할 때라고 적어놓을게요. 그리고 소분 혼합을 하고 있을 때, 그 다음에 소분 혼합을 하면 안 될 때, 이 세 가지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소분 혼합을 하기 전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위생을 지키기 위해서 작업자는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냐라는 겁니다. 네, 그 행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그 행동을 하는 장소가 소분 혼합실입니다. 일단 이런 부분 공부할 때 헷갈린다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 아마 그걸 거예요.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는 이유는 이 상황이 생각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암기를 하려고 하면 헷갈리고, 아, 이 부분이 저기도 나오는 것 같고 여기도 나오는 것 같고 난 대체 뭘 외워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냥 상황으로 생각합시다. 이걸 만들 때 소분 혼합하기 전에 손 씻는 거 하는 도중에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어떤 경우에 하면 안 되는지, 그다음에 후에 관한 내용은 뭐 하고 나서 손 더 씻으면 되겠죠. 자, 전에 손을 세척하고 필요시 소독하고 일회용 장갑. 결국에는 손에 관한 내용인데, 여기서는 세척, 세척은 이제 뭐 비누 같은 경우가 되겠고, 여기 소독은 보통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에탄올을 적을게요. 일회용 장갑은 필수날인데 이런 손에 관한 내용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손에 있는 미생물들이 우리가 소분 혼합을 할 때 오염이 될 요지가 가장 높습니다. 그걸 깔끔하게 전에 처리하란 말이죠. 그 다음에 손을 깨끗이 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몸이죠. 위생복, 위생모자인데, 방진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목 발목에 고무줄로 되어 있어요. 고무줄로 되어 있고, 또 작업복 같은 거는 상하의가 분리되어 있고 그런 건데, 여기에 사용되는 거 확인하시고, 옷 입고 손 씻고 마스크 쓰고, 여기는 뭘 낄 수 있는지, 낄 수 있는 거는 장갑도 있고 옷도 있고 모자도 있고 마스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을 하면 안 되는 경우에는 피부 외상이 있는 경우랑 질병이 있는 경우인데, 피부 외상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그 피부 외상이 화장품에 오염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제외할 수 있고, 질병 같은 건 쉽게 말하면 감기, 주변에 옮길 수 있거나 뭐 콧물이 나와서 또 오염시킬 수도 있거나, 아니면 결막염, 눈병 같은 거 될 수도 있죠. 신발이요. 일단 신발은 책에 나와 있지 않고, 신발은 작업화랑 운동화도 겸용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질병이 있는 경우입니다. 다음 내용은 제가 이런 걸 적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씨지엠피 제육 조, 뭐 일 조, 일 항 막 이런 거 적어놓으면 사실 한 개도 안 와닿잖아요. 여기에 직원의 위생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직원의 위생, 직원의 위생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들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을 공부하셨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조금 더 짧게 요약을 할 거예요. 음, 여덟 가지 정도가 있는데 먼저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원의 위생. 네, 이 부분은 음, 뭐라 해야 되냐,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보다는 좀 더 넓은 범위의 직원이겠죠.
이런 게 헷갈립니다. 다들 이제 직원이라고 나와 있지만 그 같은 직원임에도 내용에 따라서 직원의 범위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범위에 대해서는 이제 책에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이 내용에서 말하는 직원은 뭘까? 이 내용에서 말하는 작업장이 어디일까? 이 내용에서 말하는 기준이 우리한테 해당이 되는 건가 정도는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위생관리 및 기준 절차를 마련한다는 되게 기본적인 내용이고 사실 제가 언급해드릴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위생관리 기준 및 절차가 마련되었을 때 이걸 잘 지킨다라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규정된 작업복 착용, 음식물 반입 안 된다. 조금 이따가 제가 알려드릴 건 어떠한 경우에 어떠한 작업복을 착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언급하고 넘어갈 거예요. 이게 좀 헷갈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음식물 반입에는 이제 음료수, 그냥 뭐 일반 먹을 거, 그 다음에 이제 흡연구역도 이제 분리되는 그런 것도 기억을 하셔야 되고, 여기서 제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개인 의약품이 있죠. 음, 개인 의약품도 반입이 안 돼요. 이런 거는 보기 나오기 참 좋다라고 느낌이 드는데, 아, 개인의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반입이 가능하다라고 나오면 어, 의약품은 반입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가 있죠. 개인 의약품도 반입이 안 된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번 외상 질병이 있는 직원은 격리. 제가 방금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작업장과 우리 이야기를 하면서도 말했던 내용인데 이것도 다 이제 전체적인 틀에서 똑같은 내용이죠. 외상, 질병이 있는 기-, 직원은 격리가 됩니다. 격리가 되고 이제 괜찮아질 때까지 못 옵니다. 사 번 접근 권한이 없는 작업원, 방문객, 신규 직원은 가급적 제조관리 보관구역에 들어가지 않는다. 당연한 말이긴 해요. 이게 접근 권한이 없는 사람은 들어가지 않는다 하는데, 필요시에는 직원 위생에 대한 교육이나 짱 규정 교육 이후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데, 이 방문객이 뭘까 생각을 해보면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콜마 공장에 갔습니다. 공장에 갔는데 견학 같은 걸 좀 해주는 편이거든요, 거기가. 그래서 견학을 가면 거기서 안내원이 나와가지고 아, 이제 공장에서 만드는 물건들은 이런 물건들이다 하면서 물건도 보여주고요. 콜마에 소처럼 천천히 가라 막 그런 동상도 보여주고 하거든요. 그거 하고 이제 위생실 들어갈 때는 어, 어떤 옷 입어야 된다 하고 이제 여기부터는 사진 찍으면 안 된다 이런 것도 하고 뭐 기록도 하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제 신규 직원 같은 경우에는 교육이 안 됐을 거고, 방문객도 당연히 교육이 안 됐을 거고, 이쪽 일을 안 할 직원 같은 경우에도 교육이 덜 됐을 수도 있겠죠. 그런 직원, 방문객, 그리고 신규 직원이 왔을 때 새로 교육을 꼭 해야 된다. 복장 규정을 알려줘야 한다 라고 하는 거죠. 웬만하면 들어가지 말고 들어갈 거면 교육해라. 참 쉬운 내용인데 뭐 헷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권한 없는 작업원, 방문객, 신규 직원에 관한 내용이 나와 있지만 여기 오 번을 보시면 모든 직원이 교육 훈련을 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든 직원이 교육 훈련. 그죠? 이게 왜 그러냐면 교육이라는 건 한 번 들었다고 계속 기억하면 참 좋겠지만 인간이라는 게 참 기억이 까먹고 그러죠. 우리가 이 시험을 치고도 이 내용을 전부 다 기억하면 좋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교육을 다시 해줘야 됩니다. 그런 정기 교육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이 교육에 관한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다시 한 번 더 언급 드릴 거지만 한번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니다, 다시 한번 언급 드린 게 아니고 앞에서 제가 언급 드렸어요, 이미. 교육훈련이 어떤 내용이냐, 복장, 건강 상태 확인, 직원에 의한 어떤 교육인지 한 번 더 확인해보면 복장, 건강 상태 확인, 직원에 의한 제품 오염 방지, 손 씻는 방법, 작업 중 주의사항, 방문객 및 교육훈련을 받지 않은 직원의 위생관리인데, 뭔가 헷갈린다고 볼 수 있지만 우리는 오늘 이 부분을 좀 많이 들을 거예요. 항상 제 강의의 특징, 얘는 했던 말을 또 한다. 그래서 기억이 잘 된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우리 일 번에서 오 번까지 했고 이번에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이 규정된 작업복, 작업복에 관한 이야기를 나중에 할 거지만 작업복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주기적으로 세탁을 해야 되고요. 또 정기적으로 교체를 해야 되고요. 훼손 시는 즉시 교체해야 됩니다. 정말 당연한 이야기죠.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 당연히 작업복은 깨끗이 주기적으로 세탁을 해야 되고 정기적으로 낡을 수 있으니까 교체를 해야 되고 훼손하면 즉시 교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잘 보이는 밝은 색이어야 돼요. 뭐가 잘 보이는 밝은 색이어야 될까요? 뭐가 잘 보여야 될까? 오염이겠죠? 오염이 잘 보이는 밝은 색의 작업복을 착용합니다. 직원의 위생에서 일 번에서 오 번까지 했고 나머지 육 번에서 팔 번까지 내용을 추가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나머지 육 번, 칠 번, 팔 번입니다. 청정도에 맞는 적절한 작업복, 모자, 신발. 아까 말씀드렸던 신발이죠. 여기 신발. 그러니까 우리가 옷을 입을 때는 그거죠. 이 청정도에 맞게 입어야 된다는 거죠. 청정도에 맞게. 작업복이랑 작업모랑 작업화가 착용이 필요한 경우. 아, 아, no no no. 여기 작업복, 모자, 신발은 착용을 하고요. 필요한 경우에 마스크랑 장갑, 장갑을 추가로 입는 거거든요. 이 청정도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네, 청정도에 관한 내용인데요. 청정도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이 있습니다. 일 등급은 청정도 엄격 관리되는 구역이고, 두 번째, 화장품 내용물이 노출되는 작업실. 우리는 아마 이 두 번째 내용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제조하는 곳, 충전하는 곳, 그 다음에 내용물 보관소, 이런 곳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화장물 내용물이 노출 안 되는 곳은 우리한테 포장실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입어야 되냐? 네, 여기 요 세 개 다 작업복, 작업모, 작업화 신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나올까요? 음, 이 정도 하고 청정도에 대한 내용은 넘어갔고요. 그러면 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칠 번 질병, 외상 걸린 직원, 의사가 제품 품질에 영향을 끼치지 않으리라고 판단할 때까지 제품 접촉을 하지 않는다. 요거 세 번째, 세 번째 나옵니다. 이 질병과 외상 세 번 나오니까 매우 중요하겠죠. 그리고 매우 중요하고 간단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 번 더 리마인드 해주시고 팔 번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 방문객 또는 훈련이 되지 않은 직원은 화장품 제조 관리 보관 구역에 출입할 수 없다인데, 이렇게 교육 훈련 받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 필요시에 아예 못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못 들어가는 건 아니고 교육 훈련을 받고 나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교육 훈련이 뭐가 있습니까?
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된다고 느껴지시죠? 그렇게 여러분 머릿속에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방문객이랑 훈련받지 않는 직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안내자가 반드시 동행을 해야 되고요. 출입 기록 반드시 남겨야 됩니다. 그런데 이 출입 기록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가 저는 시험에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적어놨어요. 소속, 성명, 방문 목적, 입출 시간, 동행자 성명. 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 번에서 팔 번까지 직원의 위생에 관한 내용을 봤습니다. 다 보시니까 어떤 느낌 들어요? 다 뻔한 이야기 길게 해놨죠. 그죠? 보시면 우리가 깨끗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들, 더럽지 않기 위해서 예방해야 되는 것들에 관한 내용을 주저리 주저리 길게 늘어놨습니다. 오늘도. 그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전에 청정도에 조금 더 추가적인 내용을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이 작업복에 관한 내용이 좀 너무 작게 들어갔다 했어. 추가로 진행할게요. 작업복에 대한 내용을 지금 다시 합니다. 아, 조금 섞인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청정도 일, 이, 삼에서 전부 다 작업복, 작업모, 작업화 다 신고, 일 번 청정도 엄격 관리하는 구역, 이 번 화장품 내용물이 노출되는 작업실인데 제조, 충진, 내용물 보관소가 이 청정도 이에 해당이 되고요. 세 번째, 화장품 내용물이 노출 안 되는 곳 포장실. 포장할 때 화장품 내용이 노출진 않겠죠. 우리 복습하는 걸로 합시다. 네, 작업복은 세탁하고 필요시에 소독해야 됩니다. 간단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작업 전에 복장을 점검하고 적절하지 않은 경우는 시정한다. 항상 작업 전에 그걸 할 거예요. 어떤 거냐면 작업하기 전에 이게 한번 조례 같은 걸 하겠죠. 그러면 뭐 너, 너희들 어디 아픈 데 있니? 아픈 데 있으면 아까 알겠다시피 질병이나 외상이 있는 경우는 격리를 시켜야 되니까 아픈 사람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에 복장 보는 거죠. 아까 밝은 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밝은 색 옷이니까 보이죠? 오염된 거. 어, 내 옷 괜찮나? 보는 거예요. 음, 깨끗하군 이러면서 확인되면 가는 거고, 근데 만약에 어디 묻어있다 이러면 고친다는 거죠. 하, 정말 쉬운 내용 좀 어렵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음식, 음료수, 흡연은 지정구역에서 하는데 의약품을 포함해서 개인적인 물품도 별도의 지역에 따로 보관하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갑니다. 왜냐면 작업복에는 밖에서 들고 오면 오염이 되니까. 작업장에 들어갈 때 이제 에어 샤워가 나오거든요. 에어 샤워 나오면 칙 하면서 몸에 다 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그 안에 다른 개인적인 물품이 들어가면 오염의 위험성이 있겠죠. 그거 생각하는 겁니다.
I'm on my own, broken and alone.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